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behind. Leave your cares behind.
사기 전에 출구 전략을 정확하게 알고 나서 사야지 되지, 사놓고 무작정 기다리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는 뜻입니다. 가격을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매로 사는 겁니다. 이 특수 경매에 오늘 물건을 보게끔 되면 거의 사십구 퍼센트에서부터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삼십사 퍼센트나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추천을 했는데 질러서 받으시는 분이 있거든요. 입찰에 들어가는 목적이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입찰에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지르지 말고 들어가서 낙찰을 받아야지 수익이 된다는 겁니다. 수익을 올릴 수 없다면 그건 잘못된, 제가 오늘 여기에 추천하는 물건은 거의 나나 한두 명 정도만 입찰에 참가한다 하는 생각에 낮은 가격으로 입찰에 들어가고, 만약에 나보다 다른 사람이 백만 원인지 이백만 원 더 써서 다른 사람이 가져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후회하지 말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물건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입찰을 하셔야지 수익이 생긴다는 겁니다. 절대 착각하지 마십시오. 낙찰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수익을 올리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모든 권리 분석도 해드리지만은 또 제가 중요한 것은 낙찰을 받았을 때 어떠한 식으로 출구 전략을 써서 빠져나오냐 이런 얘기인데, 제가 여기 오늘 출구 전략을 보면 가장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이 약, 약 삼 개월이고 가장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약 이 년 정도가 걸릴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 안에 서로 합의가 된다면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겠지만 합의가 안 된다고 했을 때 제일 빠른 것이 삼 개월, 오래 걸릴 때는 이 년 정도까지 걸릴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절대 지르지 마라. 내가 버스를 놓치니까 다음에는 리무진이 오더라. 입찰장에 가서 떨어졌을 때는 아, 오늘 버스 놓쳤구나, 다음번에 리무진이 오겠지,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절대 지르지 마시고 입찰에 들어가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네 번째 물건입니다. 공주시 공주 이 개 이천이십삼 칠백삼십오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 유평리의 법정지상권 건물 매각 제외, 건물이 있는데 건축물 관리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육천오백에서 사천오백까지 하락을 했길래 제가 추천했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판단해 주셔서 한 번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들어가셔도 되고 지금 가셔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왜 이거를 지금 추천했냐면, 자 보십시오. 감정평가사가 갔더니 뭐라고 했냐면, 여기 지금 세입자가 있는데 공주시 계룡면 대지가 누구로 돼 있냐면 이 누구로 돼 있습니다. 건물. 그리고 건물은 매각죄입니다.
여기 보면 담장 및 대문, 연못, 수목 등은 세입자 소유로 매각 제외. 다시 말하면 여기에 경매가 나왔다고 해서 현황 조사를 갔더니 담장이나 대문이나 연못이나 수목은 현재 살고 있는 사람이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제가 추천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보면 서류상으로는 건물이 다른 사람이고 땅도 다른 사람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자기가 그 건물 주인 노릇을 하고 있지 않으면 자기가 담장과 대문과 연못 이런 거를 나무를 심을 리가 없죠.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사실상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뭐라는 것이 팔고 빠져나온 그것이 문제인데, 제가 뭐 현재 주인 노릇을 한 사람하고 협상을 해서 팔고 나오자는 마음에 의해서 더 떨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뭐 일, 이천만 원이라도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러면 가자 하는 마음에서 추천을 한 겁니다. 원 내용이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목이 대지고 백육십 평이고 건물이 사십오 점, 여기 보시게끔 되면 누가 있죠? 임누구가 누가 있죠? 확정도 없고 배당도 없고 확정도 없고 배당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아까 여기 임누구가 뭐라고 했죠? 자기 거라고 했죠. 여기 보면 지상의 담장, 대문, 관정, 연못, 수목, 화초 등은 세입자 누구 소유로 지장물을 평가해서 제외되었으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반 건축물 관리장 누가 돼 있죠? 이는 고인으로 돌아가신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보면 계룡농협에서 팔천사백에서 지금 얼마까지 청구했죠? 육천사백으로 청구했습니다. 여기 보면 박누구인데 지금 박누구인데 계룡농협에서 짓기 때문에 이게 경매로 나온 겁니다. 경매로 나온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제일 처음에 봤더니 뭘로 돼 있냐면 이 누구로 돼 있죠. 이 누구인데 언제 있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소유자 이복귀했는데 소유권 보존, 상속이 아니고 소유권 보존이에요. 상속을 했으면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무조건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상속이 아니고 소유권 보존, 상속인데도 소유권 보존으로 했을 수도 있고 상속을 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여기 보면 소유권 보존은 언제 했죠? 구십일 년도에 했죠. 구십일 년도에 했습니다. 근데 여기 건축물 관리장은 언제 만들어졌죠? 오십 년도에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여기에 상속을 했으면은 이 건물도 아들로 했으면 아들이 같이 상속을 해서 이름을 바꿨으면 되는데 건축물 관리장은 바꾸지 않고 여기에 보면 이 누구가 소유권 보존했다는 얘기는 법정지상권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는데 이걸 확인을 하려면은 토지에 등기소에 가서 이 번지수를 갖고 폐쇄 등기부 등본을 띄워봅시다 하고 띄워보면은 거기에 폐쇄 등기부등본에 이 앞서 있는 등기가 나오는데 그때 여기 건축물 관리대장과 같은 사람 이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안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뛰어와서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된다고 하면은 한 번 더 유찰된 다음에 입찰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제가 폐쇄 등기부 등본까지는 뛰어보진 않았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추천하게 된 이유가 여기에 땅이 있고 도로가 있죠. 이렇게 있고 도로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 보면 계획관리지역이 대지입니다. 보면 요렇게 집이 있는데 동네 가운데 있습니다. 대문, 담장 깨끗하게 잘 만들어 놨죠. 그 다음에 여기 뭐도 있죠? 정자도 있죠. 여기 텃밭도 있죠. 여기 수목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지금 세 들어 있다고 하는 사람이 아주 애정을 가지고 이거를 관리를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는 이 주인이 우리가 이걸 낙찰 받아서 현재 감정가대로만 주면은 내가 당신한테 넘겨주겠소 하게끔 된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 현재에 여기 있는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매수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근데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있다고 했을 때는 이 사람들이 아, 나 그냥 지료만 내겠습니다 하고 버틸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제 여태까지 경험에 의하면 월세가 나오지 않는 땅에 지료를만 주겠다고 버텼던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십만 원이 나오든지 십오만 원이 나오든지 월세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월세를 줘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부담스럽고 땅이 남의 땅이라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를 그 사람들이 매입을 할 확률이 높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추천한 건데, 제 마지막 결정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것은 폐쇄 등기부등본을 띄워봐서 법정지상권이 있으면 한 번 더 유찰된 다음에 입찰 들어가게끔 되면 더 감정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을 협상을 한 다음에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이 백 퍼센트 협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법정지상권이 없다고 했을 때는 철거하고 나가라고 할 때는 할 수 없이 현재 감정가로도 이 사람은 협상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 출구 전략을 세우고 추천한 겁니다. 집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고 괜찮죠? 기와나 이런 것도 담장이나 이런 것도 제가 보면 이 집도 손을 좀 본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집을 손을 보지 않고 담장과 대문만 손보진 않았겠죠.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집은 그대로 내버려두고 정자만 만들고 정원만 만들고 담장과 대문을 손을 댔겠습니까? 집은 그대로 내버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이 이 담장과 대문과 정자는 자기 거다는 뜻이고 건물은 남의 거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들이 살기 좋게끔 수리했다 이런 뜻으로 저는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 있는 살고 있는 사람이 다시 매입을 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또 하나 보면 음, 여기 대출해 준 데가 언제 어디서 대출해 줬죠? 계룡농업조합이죠. 계룡농업조합에서 청구를 얼마를 했죠? 육천사백을 했죠. 근데 지금 얼마죠? 사천오백이죠. 다시 말하면 감정 가격 자체도 낮게 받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계룡조합에서도 이, 이, 이 정도로 육천 얼마를 빌려줬은 거 아닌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사천 얼마에 낙찰을 받고 육천오백만 원에 다시 매도를 할 때 이 사람들이 다시 살 때 돈이 없다 그러면 이걸 다시 담보를 잡아서라도 우리를 줄 수 있는 그럴 정도로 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도 추천을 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정 지상권이 있다 그러면 다른 사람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입찰에 들어가서 좀 더 낮은 가격으로 현재 있는 사람하고 협상을 한다 그러면 협상이 더 쉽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의정부 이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백오십일 경기도 양주시 남면에 삼백삼십구 다시 오의 네 필지, 그러니까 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다섯 필지 중에서 전으로 돼 있는 필지가 있는데 그 전으로 돼 있는 필지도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 없이 이거는 기약 낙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양주시 남면이면 상당히 위치가 좋은 곳인데 십사억짜리가 사억 팔천구백까지 하락을 했어요. 이게 왜 이렇게 하락을 했나고 제가 봤습니다. 자, 보시겠으면 됩니다. 현지 조사 시 아무도 만나지 못하여, 다시 말하면 아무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본건 도로에 인접한 토지병력 일, 이, 삼, 사 관리되지 않은 자풀이 무성한 대지, 나대지로 지산 건물은 없음. 근데 현재는 없는데 예전에는 저 건물이 있었더구만요. 보니까. 자, 보시게 되죠. 하나, 둘, 셋, 네 필지입니다. 여기는 지목이 대지로 돼 있고 이거는 뭘로 돼 있냐면 공장 용지로 돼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기 땅도 여기 쪼가리 땅도 있어서 여기에 세 필지, 이게 두 필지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 공장 용지는 이렇게 잘라져 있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진입도로를 쓰고 있었더구만 이렇게. 그 현황도로도 포장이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땅 경매로 나왔다는 뜻은 결국은 이 땅 주, 이 사람이 이 도로를 사는 것을 살려고 해서 자를 것까지 다 해놨다가 사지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 보면 이 땅 자체는 맹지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는 땅이에요. 공장 용지로 돼 있지만. 근데 여기 땅 보면 이 땅이 지금 같이 경매하는데 그 후에 이 사람이 이 땅을 산 것 같아요.
아니면 옛날 샀는지 모르는데 왜 이 사람이 돌을 내놨냐면 여기에 건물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예전에 보면 자, 이게 보시게끔 되면 건물이 지어져 있었죠. 그리고 여기 보면 진입도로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도 공장이 이렇게 있었죠. 그러니까 내가 보면 이 공장이 있는 것이 이렇게 있는 것을 허물고 이것도 허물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진입도로 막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막아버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 건물을 철거해서 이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 건물이 그대로 있을 때는 이쪽으로 진입을 못하는 거죠. 건물 때문에. 근데 이번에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이 건물을 허물어 버려서 이쪽에다 지금 뭘 했냐면 컨테이너 세 개만 갖다 놓은 상태에서, 다시 말해 여기 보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공장 용지인데 여기 보면 여기 땅이죠. 여기 땅에 뭐가 있다 그러죠? 이렇게 감정평가사가 봤을 때 여기 뭐야? 컨테이너 세 개를 갖다 놨다. 이렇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쪽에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땅이 맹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남양 양주시에 이러한 공장용지 땅이 보게끔 되면 몇 평이죠? 팔백 평짜리가 십사억짜리가 사억 팔천까지 구백까지 떨어졌다는 얘기. 이거는 앞에 있는 주인이 문제점을 다 해결해 놓고 팔지 못하고 경매로 나온 거예요. 우리는 앞에 사람이 문제점을 다 해결하는 거를 우리는 낙찰을 받아서 앞 사람이 차려놓은 밥상을 우리가 그대로 다 먹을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경기가 하락이 되다 보니까 이것이 뭐야? 안 팔린 겁니다. 이 낙찰을 받아서 새로 정리 싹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공장용지, 창고용지로 매도를 할 때 감정가 십사억을 그 이제 공인중개사한테 가면은 아 십사억까지는 안 가고 현재 뭐 급매로 팔으면 뭐 십억입니다. 뭐 얼마나 얘기하겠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걸 오억 낙찰을 받았다. 그럼 좋다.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 다 해줄 테니까 당신 팔억 입금시키고 팔억은 나머지는 당신한테 세금은 당신이 내는 걸로 주겠다 하고 공인중개사하고 합의를 하게끔 되면 아무 문제 없이 매도하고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 전이 한 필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보면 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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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여기 전이 한 필지가 있죠. 전이 한 필지가 있긴 있지만은 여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은 필요 없습니다. 다만 공장을 짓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농지 전용 부담금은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는 공시지가에 보게끔 되면 삼십 퍼센트인데 가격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상한가 얼마죠? 오만 원이죠. 제곱미터다. 그러면 여기 몇 제곱미터죠? 칠백십사 제곱미터에 오만 원씩 내놓으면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돈을 더 우리가 공장 용지를 만들기 위해서 그 정도는 부담을 해야 된다. 원가가 그렇게 들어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것까지 다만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팔백 평짜리 백오십만 원에 팔지 않고 백만 원에 구십만 원에 팔아도 우리는 최소한도 삼, 사억이라고 수익이 생긴다 그러면 우리가 양도소득세를 내고 난 다음에라도 우리는 일, 이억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지르지 마세요. 제가 십오 일 후에 또 추천 물건을 갖고 오는데 그때 이, 이런 물건 또 나와요. 그러니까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르지 않고 낙찰을 받았을 때 돈이 된다는 얘기지 이 물건이 좋으니까 가서 질러라 이런 뜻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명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회는 언제든지 있어요. 보면 기회가 없을 때는 언제 나오면은 잘못 낙찰을 받아서 팔지 못했을 때 기회가 없는 거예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대문이 닫아놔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맨 땅으로 돼 있고 이게 모종을 심어놨고 이렇게 아까 있는 건물 허문 자리는 이렇게 컨테이너를 갖다 놨기 때문에 이 컨테이너 있는 자리를 만들어 출입을 해서 이쪽으로 공장 용지로 들어오고 맨 끝에 있는 그 전원 농지 전용 허가까지 받아서 다 같이 팔백 평 정도를 같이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런 정도에 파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번 또 보면 홍성 오 개의 이천이십사 일팔칠이공입니다. 이거는 토지 건물 이분의 일 지분 매각입니다. 토지가 백칠십팔 점 사팔 평, 건물이 십구 점 공팔 평, 이분의 일 지분이고 강제 경매입니다. 강제 경매인데 강제 경매 청구 금액이 얼마쯤 되냐면 자 보시게끔 되면은 석탄공사에서 얼마를 청구했죠? 이십이억을 청구를 했죠. 그러니까 이십이억을 석탄공사에서 청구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취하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분이 석탄공사에서 좀 상당히 무엇을 했던 분이 아니신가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석탄공사에서 대출받아서 뭘 했다가 갚지를 못하다 보니까 석탄공사에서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을 압류를 했는데, 보령에 있는 청라면인데 이 집에 골프 연습장까지 만들어놨더니 이분이 여기에 보게끔 되면 상당히 그 위치는 보령시 청라면이지만은 고향이 여기였든지 대규, 그러니까 상당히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생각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지금 자기의 지분 이분의 일이 경매로 나온 겁니다. 감정 가격이 일억 이천에서 얼마까지 떨어졌죠? 사천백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자, 보면 여기 보면 일괄 매각, 제시의 건물, 수목 각 지분 매각 포함, 목록 오 토지직 자격증 제출량. 여기 보면 대지로 쓰고 있지 않은 뒤 땅에 농지가 하나가 있는데 그 농지도 같이 경매에 집어넣기 때문에 한 필지에 대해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한데 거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을 신청하는데 걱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지목이 대지, 대지, 대지 세 필지에 한 필지가 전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김누구하고 윤누구 육십일 년생, 육십사 년생 이분의 일씩이라고 같다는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부부가 갖고 있는 거고, 강제경매 어디서 나오면 대한석탄공사입니다. 요 뒤에 보면 요 집이, 그러니까 여기에 한 필지, 여기 한 필지, 두 필지가 대지로 되고 집이 있고, 여기 보면 도로로 쓰고 있는데 여기 대지 한 필지가 있고 여기 뭐야? 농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이만큼이 지금 실질적으로 집으로 쓰고 있는 거고, 여기는 도로이기 때문에 내가 낙찰받는다고 해도 나한테다가 팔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항공사진을 보면 이렇게 집이 있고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여기 도로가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용도 지역이 뭐죠? 계획관리 지역이 지목이 대지죠. 근데 난 또 이런 걸 보고 난 놀랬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폐광지역 진흥지구. 폐광지역 진흥지구가 어디에 있는 거죠? 강원도에 있죠. 근데 여기 보령에다가 토지 연계를 하기로 할 때 폐광지역 진흥지구로 지정했다니, 나는 또 보령에다 이런 거를 지정해 놓은 걸 난 처음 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석탄공사에서 상당히 힘을 쓰던 사람이 이 사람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집도 이런 걸로 만드는 것 같아요. 보면. 이렇게 집이 있는데 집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대천역이고 여기 보면 청라입니다. 위치가 여기입니다. 한옥집이죠. 정원 깨끗하게 만들어져 있죠. 이쪽에 보면 이게 뭐냐면 여기가, 여기가 대문 바깥입니다. 이 땅도 포함이 되는데 담장을 안 쳐놓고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주차장 여기고 대문은 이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쪽이 대문, 여기가 대문입니다. 그리고 이 집, 이 집이 뒤에 있는 집이 두 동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와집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거 보면 아까 여기 보시게끔 되면 보십시오. 여기가 주차장이죠, 대문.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낙찰을 받아서 여기에 주차장을 시키고 이쪽으로 대문 들어와서 여기 뭐야, 이렇게 안채가 이렇게 한옥으로 이렇게 제대로 아주 잘 봐주고 정원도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따라서 저는 음, 이분이 이 사천 몇백만 원이 없어서 경매가 진행된 것이 아니라 경매 자체가 지금 이십이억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여기서 살고 있죠. 그러면 이십이억 정도를 빚을 지고 이런 정도에 살고 있던 사람이 육, 칠천만 원 자기가 거주하는 집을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그 돈을 마련한 건 내가 보면 얼마든지 기본으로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에 이분이 경매에 대해서 좀 아신다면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올 수가 있고, 만약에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낙찰받아서 됐으면 이분이 우리 집을 사지 않고는 협상을 안 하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협상입니다. 다만 이것은 부인 이름으로 공유자 우선 매수를 신청하게끔 됐을 때는 우리는 그냥 할 수 없이 나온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올 걸 걱정하지 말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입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올 수 있고 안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이런 정도 금액을 가지고 쭉 있었다 그런 사람은 경매 공부를 안 한 사람이에요. 이, 아니 이십 몇 억을 내가 석탄공사에서 대출을 받아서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석탄공사에 상당히 고위직을 하고 있던 사람이 뭐 한다고 경매를 배우러 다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온다면 어쩔 수 없고, 낙찰 못 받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낙찰을 잘못 받아서 팔리지 않아서 묶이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와서 낙찰 못 받는 것은 우리한테 손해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내가 제일 손해나는 건 내 하루 일당 차비, 그거 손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무시하고 입찰 한번 들어갑시다. 낙찰만 받으면 협상은 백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하고 추천하는 겁니다. 자, 십 분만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